I need you to close your eyes just for a moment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탑 최승현입니다. 이렇게 일요일 날인데 굉장히 이른 시간에서부터 아, 이르진 않군요. 아, 이렇게 저희 동창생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 음, 이 리명훈이라는 인물 연기하면서 좀 눈빛에 그 관객분들과 함께 좀 진심을 담아서 호흡하고 싶은 생각이 있었는데 좀 그런 것이 느껴질 수 있었다면 참 어, 행복할 것 같습니다. 어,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어, 예쁘게 봐주시고 좋은 어, 평도 많이 남겨주시면 굉장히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래전 그대를 만나 좋았던 추억들이 하나하나 그대가 좋아하던 블랙커피처럼 때론 쓰디쓴 기억들도 oh. How much do I mean to you lately? How much have I changed since you've met me? 바보 같은 질문보다 yeah, 그대에게 하고 싶은 말 Forever,
동창생!
forever you stay right inside my heart. 기억해요 내일이 없다 해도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동창생에서 리명훈 역할 맡은 탑 최승현입니다. 네, 어, 이렇게 주일에 일요일날 어, 귀한 시간 내서 저희 동창생을 보러 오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어, 보시고 재미있으시면 좋은 평도 많이 남겨주시면 굉장히 힘이 날 것 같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십시오.
Forever, forever, forever 행복한 눈물만 흘러요. 그대와 나 이대로 꼭 영원토록 함께 할 거예요.
How much do I mean to you lately? How much have I changed since you
안녕하세요, 김유정입니다. 오늘 탑오빠가 몸이 아파가지고 대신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어, 여기 시네시티였을 때 예전에 전 여자친구랑 영화 보러 많이 왔었는데 한 팔 년 전에요. 어, 어, 굉장히 감회가 새롭네요. 저희 동창생 일 년이라는 시간 동안 굉장히 어, 어, 열심히 만든 영화입니다. 어, 좋게 봐주시고 어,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어, 좋게 봐주시고 어, 이 주일날 귀한 시간을 내서 이렇게 동창생 보러 오신 여러분들의 시간이 아깝지 않은 영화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met me? 바보 같은 질문보다 그대에게 하고 싶은 말 Forever, forever you stay right inside my heart. 기억해요 내일이 없다 해도 I need you here with me forever, forever, forever. 행복한 눈물만 흘러요. 그대와 나 이대로 꼭 영원토록 함께 할 거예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김유정입니다. 오늘 탑오빠가 몸이 아프다 그래서 어, 오늘 이렇게 저희 토르를 보러 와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별로 안 웃기네요. 안녕하세요, 윤제문입니다. 네, 영화 재밌게 봐주십시오.
Right inside my heart. 기억해요 내일이 없다 해도 I need you here with me forever, forever, forever. 행복한 눈물만 흘러요. 그대와 나 이대로 꼭 영원토록 함께 할 거예요. 음. 아, 오, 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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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<laughs> Now what I tell you from the start, I got you, sugar. This one's for you, forever.